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사람의 입을 지하리라. 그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그런 일을 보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나니라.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너는 나 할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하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모세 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한 출애굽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만큼 이렇게 정말 인생이 모순 덩어리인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민족의 지도자가 되려면 이 말로 이렇게 사역을 해야 되는데, 모세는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나는 입이 풋풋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조금 말을 잘 못하는, 좀 더 이렇게 지나치게 얘기하면 말 더듬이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지도자는 온유하고 겸손해야 되는데 모세는 어땠습니까? 애굽 왕궁에 있을 때 애굽 사람을 주먹으로 쳐서 죽이는 그런 폭력적인 성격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가 하나님 저는 아닙니다. 저는 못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모세 모습을 볼 수 있죠. 13절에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저 아닙니다. 저 할 수 없습니다. 좀 부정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모세를 오늘 민족의 지도자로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기준으로 지도자를 뽑는다면 모세 같은 사람은 쓰임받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오늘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들어서시는가? 오늘 하나님의 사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쓰임받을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의 기준이 있습니다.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기준을 보면요, 말을 잘해야 하고요, 또 외모가 수려해야 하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하고, 타고난 탁월함이 있어야 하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속 사람이 변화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 나이 80일 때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자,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 미디안 그 광야 생활로 정말로 외형적으로 볼 때는 그냥 비천한 목동에 불과했지만 한마디로 광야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자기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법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광야 40년 인생 가운데 모세는 겸손과 온유를 배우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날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로 오늘 우리가 언제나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속사람이 온전히 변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우리가 출애굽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출애굽기 글자 그대로 애굽에서 탈출하는, 애굽에서 해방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살다가 애굽을 나와서 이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 그런 외형적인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런 애굽에서 나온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출애굽을 통해서 이 광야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고 신앙 공동체로 변화되어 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가 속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기준에 합당하게 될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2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정말로 고난 가운데 빠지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로마행이었습니다. 로마로 가는 그런 배 안에서 태풍이 막 일어나서 배가 뒤집어지려고 할 때, 자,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어진 것입니다. 이 고난 속에 하나님 뜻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유라굴로 광풍이 없었다면 바울은 혈혈단신으로 로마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유라굴로 광풍 사건으로 275명의 로마 동역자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고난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고 하나님의 정말로 그 동역자를 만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모세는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속사람이 변화되는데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말씀이라는 그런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돼요. 출애굽기 3장을 보게 되면 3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3장 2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그때 4절에 여호와께서 그가 버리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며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또 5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모세야 모세야 모세 이름을 불러주시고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6절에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 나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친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의 선명한 기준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구약시대 때는 이런 기록된 말씀이 없었으니까 하나님 직접 모세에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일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어떤 목사님이요, 이 오토바이를 이렇게 아주 즐겨 탔는데 시속 100km로 달려가니까 오토바이가 100km 달리니까 얼마나 그 속도감이 느껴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오토바이. 그런데 이제 한 주 지나고 이제 저 미국의 선교여행을 가면서 비행기를 이제 탔는데 비행기가 1000km로 달리는 1000km, 100km 아니고 1000km, 1500km. 그런데 비행기 안에 타고 있는데 오토바이가 딱 속도감이 느껴집니까? 아니면 비행기 안에 있을 때 어느 것이 속도감이 느껴지겠습니까? 1000km, 1500km 달리는 비행기보다 100km 달리는 오토바이가 더 속도감이 느껴지는 것이죠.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이제 체험하는 거죠. 비행기는 비행기 안에 있으니까 비행기가 기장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운전을 하지만 오토바이는 자기가 직접 운전하니까 그걸 더 느끼잖아요. 실제로 어느 것이 더 빠릅니까? 비행기가 훨씬 빠르지요. 자, 그럴 때 비행기 조종사들도 항상 이 계기판을 보고 이렇게 운행하는 겁니다. 참, 비행기가 스무스하게 아주 아무 문제 없이 가는 것 같아도 이 계기판을 보면 비행기 속도, 고도 이런 게 다 나오잖아요. 항상 뭡니까? 자기의 느낌을, 자기가 느끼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조종사들도 계기판을 보는 것처럼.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감정, 내가 느끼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다 외모로 보고 외모로 판단하고 자기의 감정대로 그렇게 행하지만 그것이 우리 인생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수 있습니까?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하나님, 모세가 13절에 4장 13절에 모세가 이르되 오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왜? 자기를 보니까 말도 못하고 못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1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되, 노했다는 것입니다. 너가 할 수 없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레위 사람 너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야, 하나님은 뭡니까? 이런 부족한 모세에게 다 사람을 붙여주시고 준비하고 예배하고 예비하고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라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에 보니까 어떤 아버지가 아들을 고치러 데리고 왔는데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말씀드리기를 제자들이 못 고치니까 오늘 주님 할 수만 있으면 내 아들 좀 고쳐주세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 나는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가 된다고 주님께서 오늘 제자들과 그 아버지를 야단치면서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기도와 금식에 이런 요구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늘 예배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도하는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돌파케 하시고 오늘 치유케 하시고 온전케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다 하시니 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물길 위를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니 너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물길 위를 걸으라 하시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오늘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듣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선명한 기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하나님 사람 기준에 합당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대면해야 됩니다. 자기 힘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무기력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에 너무 약하다는 것이죠. 엎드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4장 17절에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했습니다. 이 지팡이는 바로 뭡니까? 능력의 지팡이였습니다. 모세가 40년 양을 칠 때 가지고 있었던 그 지팡이였습니다.
이것은 바로 능력의 지팡이지만도 이것은 바로 사명이고 모세의 신실함과 모세의 헌신과 모세의 순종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내 맡은 일을 감당할 때 신실하게 순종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귀한 집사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늘 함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책임감이 중요합니다. 책임 완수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우리가 책임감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 지팡이를 잡고 나아가는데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동역자와 함께 할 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사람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 되어서 쓰임받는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항상 혼자 뛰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론이라는 그런 친형이지만 또 동역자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혼자 뛰면 낙심하게 됩니다. 엘리야도 그렇게 열심히 되었지만 열왕기상 19장에서 로뎀나무 안에서 정말로 그 무기력해지고 낙심한 엘리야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의 용사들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우리 서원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 우리가 다 지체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지체로 다 어떤 사람은 오른쪽 손, 어떤 사람은 왼쪽 손, 어떤 사람은 입의 역할, 귀의 역할, 발의 역할, 할렐루야, 다 함께 동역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귀한 우리 집사님들이 정말로 예배하고 또 교회 헌신 봉사하는 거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고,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인데 또 주의 종의 동역자가 되고 성도들 가운데 영적으로 다 오늘 주의 종과 함께 영적으로 다 네트워크가 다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사람 되어서 쓰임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세는 애굽 왕궁에 있을 때 자기 생각대로 자기 의지대로 나아갔지만 그 열매 맺지 못하고 이루지 못했지만 오늘 광야에서 40년 양을 치고 비천한 목동이 되었지만도 정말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의 기준은 첫 번째, 속 사람이 변화된 사람. 할렐루야. 내면이 변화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 쓰임받는 믿음의 축복의 승리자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구체적으로 그 기준은 바로 세 가지. 할렐루야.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
오늘 모세는 자기 형편 하나님 앞 쓰임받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 듣고 따라갈 때 민족의 지도자 출애굽의 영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의 선명한 기준을 따라가기를 원하고, 두 번째, 오늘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고 무릎 꿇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시간 하나님을 열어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주를 찬양하세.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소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의 능력이 오늘 이 시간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각 사람 머리 위에 심령 위에 성령의 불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안수하여 주옵소서. 영육의 치유와 회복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을 때 하나님 사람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람으로 쓰임받는데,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4장 17절에서 지팡이를 들고 나가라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능력의 지팡이, 사명을 감당하는 신실한 그 모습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동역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모세는 말을 잘 못하고 바로에게 가서 말할 수 없었지만 말 잘하는 그 친형 아론을 하나님 붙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도 신앙생활 가운데도 다 영적으로 오늘 다 네트워크 머리 되신 예수, 우리가 다 지체로 연결되어 있고, 가정에서도 할렐루야, 가정이 또 작은 교회 아닙니까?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위하여 기도하고 또 예배 드리고 나갈 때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와 주시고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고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모세 이름의 뜻은 물에서 건져냄을 받았다. 모세가 바로 애굽에 신음하는 그 백성들을 건져내는 출애굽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단의 종, 죄악의, 지옥의, 사망의 권세에 빠져있던 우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우리가 바로 모세처럼 건져냄을 받는, 할렐루야. 모세가 바로 모세 자기 인생이 어릴 때 뭡니까? 나일강에서 빠져 죽지 않고 건져냄을 받고 애굽에서 건져내고 오늘 예수님 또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건져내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정말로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 은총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도 모세처럼 할렐루야, 오늘 잃어버린 영혼들, 죽어가는 영혼들을 그들을 건져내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십자가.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기준 이런 제목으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도전 주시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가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나아갔을 때는 참으로 죄인이 되고 도망자가 되고 열매 맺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었지만 인간적으로 볼 때 비천한 목동 40년 생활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이제 민족의 지도자 출애굽의 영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람 기준에는 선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고 동역자들과 영적으로 네트워크를 이루어서 함께할 때 하나님 사람의 그 기준에 합당한 사람 되어서 쓰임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이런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기준에 정말로 부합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늘과 땅의 권세가 되신 예수로 명하노니 모든 병을 떠나갈지어다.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물러가라. 예수의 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모든 문제 해결되게 하시고 장애물이 제거되게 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치유의 역사를